이번 영상은 이스탄불 악기점 투어 편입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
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서 여기 튀르키예 이스탄불 <laughs> 거리에 악기점 거리가 있어요. 저도 살짝 놀랐는데 원래 일본에 가면 도쿄에 오차노미즈 역 근처에 가시면 악기 거리가 있거든요. 이렇게 좀 밀집돼 있죠. 근데 여기도 좀 밀집돼 있더라고요. 한국에는 뭐 잘 아시겠지만 낙원상가가 있는 거 아시죠? 몇백 개의 악기점들이 이렇게 포진하고 있잖아요. 너무나 유명한 악기 상가이기도 하고요. 그만큼 여기 많진 않아요. 한 10개 정도 내외 악기점이. 그래도 여기 악기 거리가 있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악기점을 좀 한번 돌아보려고, 악기점이 많진 않아서 몇 개 들어가 보고 괜찮은데 좀 구경하려고 여기 왔고요. 악기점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야마하를 취급하는 악기점인데 여기는 패스하겠습니다. 왜냐고요? 제가 야마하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<laughs> 뭐 다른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. 뭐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. 나도 내 개인적인 취향이 있잖아.
이 뭔 개소리야!
딴 데 이렇게 한번 쓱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.
아기자기한 이 길 양옆으로 전통 악기와 요즘 나오는 일반 악기들을 판매하는 악기점들을 보고 있습니다.
여기 올드 펜더가 두 대 있더라고요. 두 기타 다 70년대 만든 기타인데 하나는 머스탱이고 하나는 스트라토캐스터입니다. Large head. 머스탱은 5,000불이라네요. <laughs> 괜찮으면 좀 사가지고 한국에 돌아갈까 했었는데 너무 비싸서 포기했고요. 그 옆에 natural color large head 1970년대 스트라토캐스터가 있었는데 그것도 5,000불이래요. <laughs> 너무 비싸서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여기는 뭐 가격만 물어봤고요. 여기는 뭐 터키 이쪽 지역 민속악기점이네요. 여긴 타악기 북. 여기는 참 마음에 드는 샵입니다.
악기점 중간에 빨간색의 펜더 로고가 멋지네요. 여기는 존써 기타가 있습니다.
존써. 여긴 이펙터도 많고 요 녀석이 아주 마음에 드네. 탐 앤더슨.
잘 만들어 놓은 탐 앤더슨 기타가 있네요. 무조건 쳐봐야겠죠?
Ha şey 350 ile birlikte.
<laughs> You agree?
It's good.
Yeah.
잘 만들어진 기타네요. 멋집니다. 사운드도 아주 좋고요.
<laughs> Right? <laughs> Yeah, very nice guitars. 기타 멋져?
Memnun oldum. Özer Ateş. Ha bizim Özer abi. Evet, ha öyle mi? Eyvallah. Sağ olsun.
Hey friend, see you soon. 2 weeks after I come back here. <laughs> I will decide. Thank you.
No worries, mate.
Yeah, have a good day. Nice to meet you.
What was your name, sorry?
I'm Steve. Steve.
Steve.
Yeah, see you soon. 2 weeks after.
See you soon.
여기 보니까 되게 큰 악기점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. 뭐가 파는지 모르겠는데 밖에는 좀 휘황찬란하게 전시가 돼 있더라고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펜더 깁슨. 엄청 큰 샵이네. 신디사이저 하면 롤랜드지. 팬텀. 아래쪽은 타악기 같은데? 매장 지하에는 타악기 매장이 엄청 크게 잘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. Recording gear도 생각보다 많아서 네, 놀랬습니다.
지난번 봤던 거네.
튀르키예 소리가 나는 전통 기타입니다. 너무 예쁘죠?
타카미네도 있네. 간만에 본다, 타카미네 기타. 생각보다 엄청 큰 악기샵이네. 여기는 펜더존, 여기는 잭슨. 와, 기타 엄청 많네 여기. 엄청 큰 샵이네.
여기는 베이스 기타 존. 그 마샬, hollow body 기타.
Bu kaç paraydı? 395 miydi?
와, 생각보다 악기가 엄청 많은 큰 악기샵이네. 종류도 다양하고 튀르키예에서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. 이 거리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이쪽 street 정보를, 주소를 써놓겠습니다. 이스탄불에 와서 악기 구경하고 싶으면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
악기를 오랫동안 다뤄온 스티브는 악기점에 꼭 가보는 편입니다. 어릴 때 음악 생활을 오랫동안 했기도 했고, 그리고 낙원상가에서 악기점을 오랫동안 운영도 했습니다. 악기를 연주하고 악기를 만들고 또 악기를 만드는 걸 가르치는 일을 하는 스티브에겐 악기는 행복이랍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악기 다루는 걸 혹시 좋아하시나요? 이 길을 내려가는 동안 햇살이 너무 따뜻해서 너무 행복했었습니다. 아직도 이때의 기억이 나네요.
저번에는 이 거리를 밤 늦게 걸었는데 좀 우중충했는데 낮에 오니까 되게 활기차네요, 이 거리가. 여기가 갈라타탑에서 밑으로 쭉 내려오는 거예요. 갈라타 다리 가는 쪽. 그 우시가지로 넘어가는데 그쪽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. 가는 길인데 너무 괜찮아요. 이 길이. 분위기 있다. 제가 사실 이 아코디언 연주하시는 분 그 영상을 왜 찍었냐면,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아코디언을 연주하는 걸 들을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. 이쪽 유럽이나 이쪽 와야 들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 아코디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팁 드렸고요. 또 열심히 연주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음악도 너무 좋고요. 너무 신나요. 약간 테트리스? 딴딴딴딴딴딴딴딴 있잖아, 테트리스 나오는 거. 그거랑 약간 비슷해. <laughs>
이스탄불 악기거리 특별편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
튀르키예에 온 걸 잘한 것 같아요.